자두. 제철 칠월에서 팔월. 보관온도 섭씨 일 도에서 오 도. 백 그램당 열량 이십육 킬로칼로리. 잘 맞는 음식반. 효능. 변비, 시력 개선, 피부 미용, 피로회복, 이뇨작용. 구입요령. 껍질에 상처가 없고 단단하며 탄력있고 묵직한 것이 좋다. 손질법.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는다. 조리법. 생식하거나 잼, 건자두로 활용합니다. 보관법. 덜 익은 것은 실온에 보관하고 익은 것은 종이봉투에 넣어 냉장 보관합니다. 관련 요리명. 자두청, 자두잼, 자두주스, 자두타르트, 자두스무디, 자두케이크, 자두샐러드, 자두 건자두 머핀, 자두효소 비빔국수, 자두에이드, 자두젤리 파니니, 콩국수, 과일 비빔국수 머핀, 자두화채 파르페 스테이크, 자두 비빔국수, 상그리아 자두주스, 얼그레이 파운드 케이크, 코코뱅, 닭가슴살 샐러드, 간장게장, 김치찜, 베이컨 말이, 오징어 과일 냉채, 자두소고기 샐러드, 포도또띠아롤, 과일주스 조림, 물김치 냉면, 썸머냉 스프, 자두 뿌띠첼, 자두 trifle crumble, 과일 사라다, 롤 프렌치 토스트, 상추리스 샐러드, 자두 막걸리, 카레 프렌치 토스트, 고구마 샌드위치, 돼지고기, 자두냉 메밀국수, 자두잼, 초코 아이스크림, 건자두 찹쌀떡, 녹차 파운드 케이크.